안녕하세요. 자영업 다이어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배민이 준비 중인 로드러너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로 큰 걱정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거기에 지금은 배달 성수기가 끝나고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배달 비수기로 접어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단가는 계속 떨어지고 콜 부족까지 겹치다 보니 라이더분들이 더 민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런 시점에 새 제도가 나온다면 불안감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배민이 도입하려는 로드러너는 사실 전혀 새로운 게 아닙니다. 이미 사 년 전 요기요가 똑같은 시스템을 먼저 시행했다가 결국 실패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로드러너의 결말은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당시 상황과 결과를 살펴보고 이번에도 같은 길을 걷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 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 시절 딜리버리 히어로, 즉 지금 배민의 모기업인 디에이치는 한국에서 요기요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배민을 아직 인수하기 전이었죠. 그때 디에이치가 요기요를 통해 도입했던 제도가 바로 로드러너였습니다. 국토교통부 보도자료를 보면 요기요 익스프레스, 즉 로드러너가 언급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매출은 칠백이십칠억 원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요기요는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배차한다는 시스템을 내세웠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효율적이고 첨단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라이더를 등급으로 줄 세우고 단 몇 분의 휴식으로 라이더 등급이 나뉘는 구조였습니다. 실제 언론에서 조사한 사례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평소 일 등급을 유지하던 한 라이더는 단 한 번 화장실에 육 분 다녀왔다는 이유만으로 등급이 떨어졌습니다. 그 결과 한 달 수입이 수백만 원 줄어들었죠. 또 어떤 라이더는 일 등급 유지를 위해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오토바이 위에서 끼니를 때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단 삼십 분 화장실을 다녀온 뒤 곧바로 강등을 당했습니다. 회사에 항의했지만 돌아온 답은 에이아이가 그렇게 판단했다였습니다. 심지어 교통사고조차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회사에서 쉬라고 했는데도 복귀해보니 등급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결국 사고마저 불이익이 되는 구조였던 겁니다. 당시 언론에서도 라이더들이 화장실조차 마음 편히 못 가고 있다는 보도가 이어졌고 사회적으로도 큰 논란이 됐습니다. 결국 요기요의 로드러너 시스템은 라이더들의 거센 반발과 언론의 비판을 받았고 이후 요기요 매각 과정에서 로드러너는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배민이 같은 길을 가려 하고 있습니다. 현재 화성과 오산에서 로드러너를 시범 운영 중인데 배민의 행보를 보면 단순한 테스트가 아닙니다. 배민은 새로운 제도를 도입할 때마다 항상 일부 지역에서 시험한 뒤 전국으로 확대해왔습니다. 단건 배달도 그랬고 알뜰 배달을 처음 도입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테스트가 시작된 지 벌써 반년이 지났고 도입을 하지 않을 거라면 굳이 이런 오랜 기간 동안 계속 테스트를 진행하진 않았겠죠. 만약에 로드러너를 도입한다면 매번 그렇듯이 초기에는 프로모션 및 배달 단가를 높게 올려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결국 시스템이 안착되면 다시 단가를 내리는 걸 계속 반복하겠죠. 지금 시범 운영 중인 화성 오산 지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로드러너를 도입했을 올해 삼월까지만 하더라도 피크 시간 배수는 일 점 삼 배, 일 점 오 배로 이때까지만 해도 시급 이만 원에서 이 점 오만 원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도록 콜비를 주면서 초반에 라이더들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로드러너가 어느 정도 정착한 시점에서는 피크 시간 단가를 일 점 영오 배로 폭락을 시켜버렸죠. 그런데 사실 배민은 지금 굳이 로드러너를 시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배민커넥트, 배민플러스 등을 통해 배달 단가는 최저 수준으로 책정돼 있고 라이더 숫자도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즉 배민은 원하는 방식대로 이미 라이더 운영 구조를 완전히 장악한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기존의 시스템을 버리고 로드러너로 전환하려는 걸까요? 겉으로 보기엔 지금 배민이 굳이 기존 시스템을 버리고 로드러너로 전환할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 보면 탐나는 카드입니다. 라이더 근무 시간을 더 촘촘히 통제할 수 있고 배달 수요가 몰리는 시간대에 인력을 집중 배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그램 사용료를 디에이치가 직접 받게 되면서 단기 수익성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즉 당장은 필요 없어 보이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매력적인 선택이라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방식이 잠깐의 숫자만 만들어낼 뿐 더 큰 후폭풍을 불러올 수 있다는 건데요. 로드러너처럼 정기적인 스케줄 근무를 하게 되면 사실상 정규직 고용과 다름이 없습니다. 정해진 시간과 정해진 업무라면 법적으로 직고용 판정이 날 수 있고 퇴직금과 사 대 보험 등의 고용 의무가 생깁니다. 실제로 해외에서는 이미 이런 일이 현실화됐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법 개정을 통해 플랫폼 라이더를 프리랜서가 아닌 정규직 직원으로 재분류하도록 했습니다. 단순히 배달 한 건당 수수료로는 안 된다는 사회적 합의가 있었던 겁니다. 그 결과 딜리버리 히어로는 노동법 위반으로 약 칠천구백만 유로의 벌금을 부과받았고 최근에는 이유 집행위원회로부터 경쟁법 및 노동법 위반을 이유로 추가로 약 오천억 원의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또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이미 유럽에서 직고용 판정을 받아 수억 원대의 벌금을 맞은 디에이치가 왜 굳이 한국에서 똑같은 실험을 반복하려는 걸까요? 몇 가지 이유를 추정해보면 한국은 아직 플랫폼 노동자의 법적 지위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유럽처럼 근로자로 못 박히지 않은 틈새를 활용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디에이치 입장에서는 투자자들에게 당장의 숫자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위험을 알면서도 밀어붙이고 문제가 생기면 그 전에 회사를 팔아버리거나 현금을 확보하면 된다는 생각을 하는 것일 수도 있죠. 얼마 전 딜리버리 히어로는 태국 배달앱인 푸드판다의 운영을 전면 중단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회사 전체 차원에서 수익성이 낮은 사업들을 하나씩 정리해 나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의 로드러너 도입 역시 한국을 포함해 어느 시장을 남기고 어느 시장을 접을 것인가라는 큰 그림 속에서 단기 수익을 부풀리려는 전략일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국은 어떠한 위치에 놓여 있을까요? 배민은 그룹 내 최대 규모이자 핵심 시장입니다. 그런데 가장 크기 때문에 오히려 매각 가능성이 늘 거론되곤 합니다. 투자자들이 현금을 원하고 본사가 구조조정 압박을 받는다면 배민은 언제든지 매각 카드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새 정부 출범 이후 플랫폼 기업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고 배달앱 수수료 상한제 같은 정책이 추진되면서 디에이치 입장에서는 한국 시장에서 더 큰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로드러너 강행은 단순한 효율화가 아니라 매각 전 수익성을 부풀리기 위한 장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외에서 이미 보여준 시나리오가 한국에서도 반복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결국 로드러너의 결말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사람을 배제하고 알고리즘에만 의존하는 시스템은 잠깐의 효율을 보여줄 수 있을지는 몰라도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사 년 전 요기요가 이미 그 결과를 보여줬듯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로드러너는 한국에서 안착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 하나의 실패로 끝날까요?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